안녕하세요. 슬기로운 금융생활을 책임지는 김민영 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주인 대리입니다. 아, 대리님, 요즘 자주 뵙는 것 같아요. 어, 기분 탓이겠죠? <laughs>
주인 대리님께서 워낙 척척 박사라고 유명하시니까 몰모서에서도 뵙고 슬금생에서도 이렇게 뵙게 되네요.
아, 슬금생 박스 아세요?
당연히 알죠. 슬금생 박스. 슬기로운 금융생활 꿀팁을 알려주는 박스잖아요.
아, 예습해 오셨군요. 그럼 제가 슬금생 선배로서 슬금생 박스 열어볼까요?
아, 너무 기대돼요.
짜잔.
어?
어, 혹시 이건 뭐예요? 아, 이것만 덩그러니 있으니까 좀 이상하네요.
어, 근데 안에 또 뭐 다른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있어요.
우와, 글씨가 너무 작은데요?
어, 혹시 그럼 이걸 이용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 어, 추리하는 것 같아요. 재밌어요. 볼까요? 이거는 기한, 음, 이거는 기간, 한도, 대상,
기한, 기간, 한도, 대상, 마지막.
이거는 시스템.
어, 맞습니다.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 확대 시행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제가 준비한 슬금생 박스였거든요.
아, 아, 그럼 미리 말씀을 해주시지 그러셨어요.
음, 죄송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슬금생은 슬금생 박스에서 나온 요 다섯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삼월 십삼일부터 확대 시행되는 프로그램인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해요.
아, 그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의 금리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시행했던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 맞나요?
네, 맞습니다. 지난해 구월 삼십일부터 운영하고 있는 자영업자 소상공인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입니다.
어, 굉장히 궁금한데요. 바로 들어가 볼까요? 구독!
좋아요.
대리님, 뭐가 어떻게 확대된다는 거죠?
우선 첫 번째로는 지원 대상이 확대됩니다.
어떻게 확대되나요?
기존에는 코로나십구 피해를 입은 사실을 증빙할 수 있었던 개인 사업자 또는 법인 소기업에게 피해를 극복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였다면 이제는 전체 개인 사업자 또는 법인 소기업으로 확대 시행됩니다.
아, 코로나십구뿐만 아니라 금리 상승 등 여러 가지 경제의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받으실 수 있게 된 거군요.
네, 바로 그렇습니다. 다만 지원 대상 대출은 이전에 시행하고 있는 것과 같이 이십이 년도 오월 말 이전에 취급한 사업자 대출입니다. 이십이 년도 유월 이후 갱신 대출은 대환 대상에 포함되고요.
두 번째는 뭔가요, 대리님?
두 번째는 바로 한도 확대입니다.
한도, 매우 중요한 포인트죠.
기존에는 개인 사업자는 오천만 원, 법인은 일억 원까지만 지원 가능했다면 이제는 개인 사업자는 일억 원, 법인은 이억 원까지 한도를 확대하여 운영합니다.
개인은 오천만 원, 법인은 무려 일억 원의 한도가 확대된 거네요. 혹시 기존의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을 이용 중이신 자영업자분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역시 대리님, 날카로운 질문이십니다. 기존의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을 이용 중이신 자영업자분들도 늘어난 한도 여유액 내에서는 추가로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꼭 놓치지 마세요.
그러면 또 이게 한도가 늘어났다고 한다면 기간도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대리님?
맞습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역시 거치기간과 분할 상환 기간에도 변동이 있는데요. 기존에는 거치기간 이 년에 분할 상환 기간이 삼 년이었다면 이제는 거치기간 삼 년에 분할 상환 기간은 총 칠 년으로 변경됩니다.
그러면 현행은 총 오 년 만기였으니 이제는 무려 십 년 만기가 된 거네요.
바로 그렇습니다. 예시를 들어 설명을 드릴게요. 대환대출 원금을 일억 원으로 가정했을 때 삼 년간 분할 상환한다 한다면 월 상환액은 약 이백칠십팔만 원이지만 칠 년간 분할 상환한다고 한다면 월 상환액은 약 백십구만 원이 됩니다. 개편된 프로그램으로 월 상환액이 무려 백오십구만 원이 경감되는 셈입니다.
아, 그러면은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은 중도 상환 수수료가 전액 면제된다고 알고 있어요.
그것도 맞습니다. 조기 상환 의사가 있다면 상시 원리금 상환이 가능하다는 점도 꼭 함께 기억해 주세요.
아, 혹시 또 확대되는 게 있어요, 대리님?
아직 많습니다, 대리님. 다음에 말씀드릴 부분은 바로 보증료 부담 완화 부분입니다. 바로 분납 시스템이 확대되고 보증료가 인하되는 포인트입니다. 지금까지는 일부 은행에서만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자영업자의 보증료 일시 납부에 대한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서였는데요. 이러한 분납 시스템을 전 은행으로 확대함으로써 대환 신청 시 십 년치의 보증료를 일시 납부하는 대신에 매년 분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초기 금융 부담이 좀 줄어들 수 있겠어요.
뿐만 아니라 보증료율을 현재 매년 일 퍼센트에서 삼 년간 영 점 칠 퍼센트로 인하하고 최초 대환 시점에 보증료를 전액 납부하는 경우에는 납부 총액의 무려 십오 퍼센트를 할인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분납 시스템을 전 은행으로 확대하고 보증료를 인하하는 효과까지 보증료 부담 완화가 확대된 거네요.
바로 그렇습니다.
이제 끝인가요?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하나가 더 있습니다.
여기서 더요.
중요한 건 바로 신청 기한이죠.
원래는 올해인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였잖아요.
네, 하지만 신청 기한이 일 년이 더 연장되어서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로 연장되었습니다.
그러면 혹시 금리 부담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분들은 꼭 이 영상을 확인하시고 바로 신청해 보셔야겠어요.
네, 맞습니다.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에 대해 보다 자세한 사항들은 각 은행 홈페이지에 방문하시거나 모바일 앱을 통하여 비대면으로도 신청하실 수 있으시며 영업점을 방문하셔서 대면 신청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원활한 저금리 대환 신청을 위해 온라인 대환 안내 시스템도 있다고 알고 있어요.
바로 한글 도메인으로 저금리 점 케이알로 접속하시면 됩니다. 대환 대상 채무를 보유하고 있는지 미리 확인할 수 있으며 대환 신청을 위한 세부 사항도 안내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그 다시 이 확대경을 보니까 정말 많은 것들이 확대되었다는 게 실감나네요.
지원 대상 확대, 지원 한도 확대, 거치 및 분할 상환 기간 연장, 보증료 부담 완화, 신청 기한 연장까지 무려 다섯 개나 말씀드렸네요.
아, 잠깐만요, 대리님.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만일 기존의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을 이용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오 년 만기 대출이시잖아요. 이분들은 만기 기간이 어떻게 되나요?
역시 주인대리님. 금융위원회 보도자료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중으로 기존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을 통해 보유하고 있는 오 년 만기 대출도 확대 시행되는 십 년 만기 대출로 변경될 수 있도록 조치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꼭 드릴 말씀도 있어요.
이젠 기대가 되는데요. 뭐예요, 대리님?
가계 신용대출은 현재 저금리 대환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정부 또는 공공기관, 금융기관을 사칭하여 특별대출 프로그램을 안내하거나 보이스피싱을 유도하는 등의 사례가 많아지고 있다고 해요.
맞아요. 사칭 또는 보이스피싱이 의심되는 문자를 받으셨을 경우에는 문자에 기재된 유알엘을 절대 클릭하지 마시고 연락 온 번호로 그대로 전화하지도 마시고 꼭 관련 기관의 공식 번호로 연락하셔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다음에도 슬금생으로 함께 만나고 싶어요, 대리님. 저는 슬금생에서 너무 유익한 정보를 많이 얻어가는 것 같아서 행복합니다.
언제든 환영입니다, 대리님. 그러면 저희는 또 더 유익한 슬기로운 금융생활로 돌아오겠습니다. 슬기로운 금융생활
슬금생과 함께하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